코알라 찡 찡긋. 라칸이요?
한번 신나게 쳐볼까?
럭스! 나미? 럭스나 나미를 절 주실. 다섯 시 <laughs> 나 라칸은 아니다. 다 바꿀 수 있어. 다 바꿀 수 있어. 누가 라칸 좀 가져가. 서폿이 엄청 많네. 딜은 누가 하냐? 야, 서폿이 이렇게 많으면 딜 누가 해?
파도가 뭘 싣고 올진 나한테 달렸죠.
서포터. 파도가 뭘 싣고 올지는 저한테 달렸죠. 물낭비 오지겠죠. 총명? 여기 여기 마너스 애들 많으니까 내가 총명을 들게. 꼬알라 찡가! 팔팔팔님을 위해서 내가 총명을 들지. 저쪽은 드레이븐? 퀸, 니코, 카이사. <gasps> 저쪽은 딜이 좀 많지 않아? 저 딜 아픈데? 남이 이추댐? 어쨌건 나는 서포트 서포트이지만 에이피템을 좀 잔뜩 가, 가져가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에이디 누가 해? 다 에이피인데? 제드가 에이디지 참. 진명미 아니면 카이사야? 망했다야. 저 또 저 날아오는 꽈배기 맞고 또 쳐 죽겠네. 와, 뚫렸어요? 다음번 같이 하자! 축하해! 아직 벤치 먹을 나이는 아니지. <laughs> 아, 나. 입국권. 축하, 축하! 투표하세요. 느낌표 투표는 제가 이긴다. 느낌표 투표는 제가 진다고. 게임 시작한 마감하고 게임 종료는 추첨돼서 님들 채팅은 전전이가 읽어주고요. 오월달에 이벤트들 있어요. 십사일에는 아, 편의점에서 파는 장미랑 관련된 카레랑 관련된 걸 못 찾아가지고 오월달에 오와 카레 노란색 섞은 비타 오백 이벤트 있습니다. 오월 십사일에는 투표해서 맞추시는 분에게는 보이스 채팅과 함께 비타 오백 기프티콘을 드립니다. 음, 카레 로즈데이자 그 짜장면데이처럼 카레를 먹는 날이래. 뭐 서, 서브로 있나봐 그런 게. 음, 카레 줄거 그랬을 때. 어떻게 삼 분 카레를 편의점에서 기프티콘으로 안 팔아요. 어. 어, 선물하기에 있는 카레는 뭐 열 개 단위 박스로 된 것만 되고, 나도 그게 있을 줄 알았거든. 천 원짜리라서. 삼 분 카레 같은 게 난 기프티콘으로 있을 줄 알았는데 기프티콘이 다 있지가 않더라고. 음, 카레면이 없더라고. 카레 관련돼서 카레 검색, 장미 검색 다 해봤지. 없어! 없다고! 없으니까 그렇지. 어쨌든 비타 오백으로 해놨어. 이제 바꾸지도 못해. 할 게 못해? 투표만 해. 채팅으로, 모바일로. 뭐 경기 뭐 보는 거 눈 보는 거 듣는 거 다 안 돼도 그냥 채팅만 보고 <laughs> 채팅만 보고 투표만 해. 야호! 누가 있니? 아! 만피. 수업 중에 어떻게 채팅 봐요? 아니, 수업 중에 다 그렇게 하지 않나? 혹시 플로라찡 공부 열심히 해? 열심히 하는구나. 나 이거 이 스킬 누구 주냐? 제드 줘야 돼? 야, 이거 공격을 삼 회를 강화하면 널 줄게. 열심히 하면 다시가 수업이 안 된다고? 르블랑을 주라고? 너 주래. 음. 럭스나? 르블랑이나 럭스 주라고? 칼, 야, 칼에 살고 칼에 죽는 애가 여기도 있네. <laughs> 알고 있습니다. 기본 공격을 강화시킨다. 아, 르블랑도 들어가서 때리긴 하지.
오바! 저 누가 들어오냐? 들어오는 애가 없는데? 내가 Q 쓰기가 쉽, 쉽지 않겠어. 이렇게 모여있는 데다가 쓰면 되겠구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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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칸이 쓰는 곳에다 쓰면 되겠네! 어, 좋았어, 라칸. 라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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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칸. 그래서 나 아무튼 더블 선마고. 제가, 뭐요? 채팅 칠 시간이 없었는데? 나를 위해서 남일 드렸다고? 나를 위해서라기보다 님들한테도 저를 남일 주는 게 낫죠. <laughs> 야, 야, 그렇게 빨리 가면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냐? 그렇게 빨리 가면 어떻게 해? 뿅. 아야, 야, 라칸 줬다. 야, 미안하다, 야. 내 이 스킬 라칸 줬네? 아야! 아파요! 야, 럭스 이쁘다. 아우, 순백. 자, 기다렸다가 육 레벨에 니, 나, 니코가 눈땡이 맞추면 궁 쓰고 올 테니까 거기서 준비하면 된다. 그걸 내가 어떻게 봐요? 아니, 제가 궁 쓰고 내가 어떻게 보고? 아야. 야, 근데 라칸이 문제가 뭐냐면 저 티어들은 라칸의 무빙을 못 봐. 아까처럼 운이 좋아서 가까이에서 그렇게 스킬 쓰면 Q는 쓸 수 있는데 여기서 여기까지는 내가 못 가. <laughs> 미안한데. <laughs> 어디 갔어? 뭐 빨간, 빨간 게 왔다 갔는데? 누구지? 십삼 일 끝도 괜찮아요, 플로라님? 그날? 방송? 볼 수 있어? 그날 그 듀마님 스케줄 일단 제일 먼저 맞췄거든? 듀마님이 하고 싶다 그래서. 아야, 다 맞았어 우리가. 어디 갔어? 나 어딨어? 여기 있다. 너프 받은 라칸이? 월급, 월급 논다고? 잘 됐네. 다행이네. 월요일 금요일은 좀 특별한 걸 넣긴 좋지. 어, 뭐야 깜짝이야. 뭐야. 나코, 나, 니코? 니코가 궁 쓸 때 내가 궁으로 그걸 받아치라고? 그게 되나? 코알라님에게 르블랑을 주고 라칸 나미로 바꿨다고? 감사합니다. 나를 위한 거 맞지? 님들의 승리를 위해서 준 거, 그래, 뭐, 그래요. <laughs> 그래요. 뭐든. <clears throat> 니코 절대 못해요? 왜? 니코 궁에 내가 궁을 못 쓴다고? 어디 갔어? 얘한테 이걸 주고. 아이, 거기를, 야, 그, 내, 야, 물구덩이 진짜, 물낭비 오졌다. 거기다가 그 사이에다가 가른다고? 야, 야, 궁 같이 가는 거 보소. 뽀잉, 뜨거워. heal, heal, heal. Heal하고 살고. 야, 야, 궁 좋았다. 야, 럭스 궁이랑 같이 나가는 거 되게 기묘했다. 좋았다. 빠샤! 아이, 짧네. 뭐야, 왜 이렇게 짧아? 야, 우, 우리 거는 계속 짧아.
니코 타이밍은 궁 못 써. 방금 럭스랑 쓴 것도 다행이야. 분신한테 힐했다고? 그럼 힐 안 들어가? 아야, 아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laughs> 저기 그렇게 둘이나 죽으면 어떡하냐? 아야, 아야, 어, 뛰었다, 떴다. 아싸, 아, 도망가야지. 빠른 도망, 빠른 도망, 빠른 도망. <laughs> 어이, 아야야야야야야, 물밀듯이 몰려오냐? 야야야야, 나 하나 잡겠다고. 야, 씨. 더블 킬 오졌다. 바닥에 도끼 떨어지는 곳에 Q를 써주면 그게 된다고? 안 될걸? 어디 갔어? 어, 아야, 내가 그랬잖아! 야, 니가 피하니까 내가 맞았어! <laughs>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염두에 두고만 있으라고? 도끼 안 보여요. 괜히 저런 거 놔줘가지고 혼란하게 하지 마. 큼지막하게 잡혀 안 보여! 나 찾기도 바쁜데 자꾸 나보고 보래. 우와. 야, 제디야, 그 니가 맞냐? 나 럭스한테 준 거였는데. 어우, 정신없어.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제드도 왔다 갔다 하고, 르블랑은 너무 왔다 갔다 하고, 라칸도 왔다 갔다 하고. 아, 너무 왔다 갔다 한 것이에요. 어, 너무 많은 걸 말했어. 사과하세요. 사과하세요. 가짜지, 이거. 어. 너무 달, 대놓고 달려온다 했어. 오야. 와, 야, 럭스궁이랑 같이 나가. 너무 좋은데? 야, 라칸이 궁 쓰니까 우리가 스킬 쓰기 너무 좋다. 어딨어? 야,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야, 이거, 이거, 서렌 받을 각이다, 이거는. 이건 서렌 가져와라. 아, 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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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렌 가져오라고 렉 가져오지 말고. 아이, 렉 누구야? 렉 누구 렉이야? 아이씨, 마감 안 했네? 마감해야지. 야, 이거 좋았다. 지금 라칸이 궁을 쓰면, 아야, 이거 또 아까처럼 또 이러는 거야? 라칸이 궁 쓰면 럭스랑 나랑 같이 자동으로 궁이 나가. <laughs> 그럼 타이밍이 괜찮다는 거야. 럭스랑 타이밍이 괜찮다는 건, 음. 아야, 야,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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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 물방울 좋았다. 물방울 좋았다. 물방울 좋았어. 물방울 좋았다. 몰라, 투표 몰라, 마감했어, 난. 어이야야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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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큼지막하게 안 생기네, 저거. 뭐야, 벌써 궁이 왔어? 어이야, 난 아직 궁이 안 왔는데! 아직 난 궁이 안 왔는데! 아직 난 궁이 안 왔는데! 아, 나 아직 궁 안 왔는데. 야, 너 궁이 왜 이렇게 오냐? 야, 럭스 궁이 왜 이렇게 빨리 오냐? 너 뭐, 저기, 쿨감 아이템 있니? 나도 이제 럭스 궁에 타이밍 못 맞추네, 이제. 어이, 나 원참. 펌했어, 파마? 사진 좀 올려봐, 내 특이도에. 궁금하다. 아, 셔츠가 잘생겨가지고 빠마하면은, 어허, 패러다이스. 그 느낌 날 것 같은데?
응? 에프포 느낌 날 것 같은데. 기대, 기대. 그지, 럭스궁 쿨이 짧긴 한데. 부실력이 부족해서 쿨이 느리다고? 뭐, 뭐 아무데나 막 갖다 붙이 뭐. 어디 갔어? 야, 어디 갔어? 야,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야, 내가 여기다 궁 쓸게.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은 맞겠지. 그렇지! 궁 쓰고 Q 쓰면 맞는다 이 말이야. 그렇지. 야, 드래곤 잡았어. 야, 럭스궁 또 와? <laughs> 야, 내가 궁 하고 있을 때 니 궁 두 개 온다고? 와, 오진다잉. 어, 좋았다. 가져오세요, 서래. 오바! 아예! 십 년 전 드라마야? 벌써 그렇게 됐어? 그게? 그게 십 년이나 됐다고? <laughs> 그걸 알아들은 당신도. 야야야야, 뭐 날아온다. 도끼 날아온다. 도끼 날아온다. 도끼 날아온다. 왜 수거 안 해가냐? 야, 도끼 왜 수거 안 하냐? 아, 야, 야, 지금 온다고 도끼가? 아야, 씨. 야, 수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아이, 깜짝이야. 야, 어디까지 가세요, 선생님? 아야야야야야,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 아니다, 죽자, 죽자. 나 돈이 많아. 죽자. 야, 죽자. 나 죽을래. 나 죽을 거야. 아야, 안 죽어? 나 죽을래. 스무 살 때 했다. 공구 년 드라마라고? 딸내미가 태어나기도 전에. 내가 이따 이거 하, 완성을 하고. 향, 얘는 힐이 있는데 향로 가야 돼? 보호막 및 체력, 보호막? 체력 회복? 플러스 십. 위치 지정. 고정 피해. 향로? 그러니까 첫 다이네? 이거, 이걸, 아니다. 나 아까 에이피를 올리자 그랬는데? 아, 이걸 뭘 가야 되나? 일단 신발. 신발을 완성하자. 신발을 완성하고, 어, 에이피를 올리자. 에이피 어떻게 올리지? 모렐로. 모렐로, 모렐로로 가자. 저기 힐하는 애가 있나? 없는데? 아이씨, 뭐 사, 뭐 사지? 또 지팡이 가. 만. 모르면 지, 지팡이 가. 응. <laughs> 그러게. 한 명만 클래스 있고 군대 가 있어, 한 명은? 듣보가 되고? <laughs> 폭력 이력? 그러게. 사람 인생은 모르는 거야. 사람 일은 모르는 거임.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 아, 그러니까 르블랑은 저렇게 하는 거야. 아야야야야, 아야야야. 나는 왜 안 되지? 우리 르블랑 개쌤. 아, 깜짝이야. 씨. 아, 야야야, 거기서 네가 거기서 왜 죽어? 야야야, 안돼! 우리 르블랑! 살았니? 르블랑 죽었니? 아, 언제 죽었냐? 아이야. 죽었어? 언제 죽었어? 이거 뭐야? 이거 누구 거야? 이거 스킬. 아야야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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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바꿔. 너 바꿔, 바꿔. 예, 뭐 눈을 노려. 눈, 너 어떻게 노려봐. 눈 노리고 튕기고. 카이사가 이거 가짜야? 뭐야, 진짜야? 어디 갔어? 아, 너, 너 니코였구나. 아! 아야! 아예! 아야! 힐! 야, 힐이 안 들어갔어. 야, 힐. 어, 어, 뭐야, 뭐야. 아야! 나요! 나니! 나니! 아, 아이?
아이, 뭐 이렇게 정신이 없지? 이게 아닌데? 어, 죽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죽었어요. 그래서 내가 그래서 향로로 가야 돼? 에피를 가야 돼? 난 모렐로로 가도 되나? 모렐로 다 갔네. 근데 굳이 안 가도 되잖아. 근데 이거, 이거를, 이거를 어디다 써먹지? 뭐가 잘못 간 느낌인데 상당히? 구원 가라고? 아, 그래? 그럼 잘못 갔네, 아이템. <laughs> 아이템 잘못 간 게 맞네. 어, 구원 갈게. 어. 구원은 가는데 얘도 있어. 이거 사가야지. 음. 에이피를 가야 될 줄 알았더니 그냥 힐, 그거 뭐야, 서포트 아이템을 가는 게 낫겠군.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요. 어, 힐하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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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유, 또 뭐 긁는다. 야, 뭐, 아, 가짜한테 힐 줬다. 야, 나 가짜 구별 못한다. 큰일 났다. 가짜한테 힐이 들어간다고? 어, 너무한데? 그렇지, 우리 르블랑이 때려주실 거임. 아무튼 때려줌. 아무튼 때려줌. 아유, 야, 야, 내가 때리려고 그랬는데 없어졌다. 어, 야, 아야! 오, 뭔 딜이래? 아, 나 전멸 써서 피하려고 그랬는데. 아이, 뭔 딜이래, 이거. 라칸 너프 너무 크다고? 라칸 지금 엄청 좋은 거 아니었어? 되게 좋아 보였는데? 또 그게 느껴지나 보네, 고tier들은. 바로 알더블유가 안 된다고? 꿈뻑꿈뻑. 알더블유, 원래 아, 그게 알더블유가 다 안 되는 거야. 난 뭘 해도 알더블유가 안 되는데?
참 이상하게 생겼네요.
알더블유, 알이도 안 되는데? 아, 알더블유, 원래 그게 정상 아니야? 그래? 아, 그렇구나. 알더블유? 알더블유가 뭐지? R이 궁이지. W가 진입하는 거지? 진입하는 게 W였나? 맞아?
음, 날
난 전혀 못 느꼈는데. 나 왜 혼자 있냐? 아! 어, 피했어. 야, 그 라칸 네가 맞았다, 야. <laughs> 내가 이걸 피해줬네. 피해 좀 당함. 어, 라칸 들어갈 때 궁 잘 들어가고, 이거 힐 주고, 침착해야지. 아까 너무 난전이어가지고 정신 너무 없었어. 어, 깜짝이야. 아, 나, 나 니 스킬에 자꾸 놀래. 야, 야, 뭐야, 야, 뭐야, 뭐야, 저 쓰레쉬. <laughs> 쓰레쉬가 막 아무 생각 없이 막 들어오네. 무서워, 니코. 야, 뭐야, 너 가짜야, 진짜야? 아, 아예! 어딨어, 나. 여기 있다. 르블랑한테 주고.
정신없어.
아우, 정신없어. 그래, 정신없다. 아우, 정신없어. 오요요요요. 야, 저 니코고. 으아! 힐 주고, 이 주고, Q를 내가 너무 무리하, 무리해서 쓰면 안 된다. 그래서 내가 죽어요.
사람들이 왜 공포
총명 내가 그 다음 이후로 쓴 적이 없네. 초반에 한번 쓰고.
어이, 뭐야, 벌써 들어간다고? 아, 깜짝이야. 오! 아름다워. 그치, 그치. 내 뒤에 있자.
바다로 돌아갈
뒤에서 힐하고 이만 줘도 돼. 잘 살아. 이 무빙들이 겁내 좋아. 어이, 깜짝이야. 씨, 날 노린다고? 어이, 시꺼맸네. 와, 어딨어? 몰라, 일단 때려. 뭐 때려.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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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야, 어디 갔어? 뭐, 이겨, 이겼나 보다. 야, 전투를 이겼나 봐요. 이겼나 봐요. 오, 좋았어, 좋았어. Nice. Nice, nice, nice. 전투 이겼다. 가져오세요, 서렌. 이리 오세요. 우후. 야, 이걸 물병 맞아주네. 좋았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나이스, 나이스. 하, 야! 아니! 야, 잠깐만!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지! 잠깐만! <laughs> 이 사람들 또. 아, 깜짝이야! 이씨. 이런다니까! 야, 하지마! 하지 마라! <laughs> 하지마! 야! 나 안 해! 나 안 해! 나 이길 거야! <laughs> 나 이길 거야. 아이, 깜짝이야! 이걸 썰을 갖고 어떡해. 야! 이씨, 누구야? <laughs> 누구야, 이거? 누가 썰을, 야, 피치니치님! 이러실 거예요? 우리 얼굴도 아는 사이인데. <laughs> 어, 얼굴도 아는 사이인데. 낭나이가 뭐야? 아, 아, 나, 아, 나 아내가 낭나이야? 어야, 차차차. 어이, 모르겠다. 무서워. 무서워, 궁 써. 어이, 깜짝이야. 어딨어? 어디 갔어? 야야야야, 나 왜 기절이야? 어야야야, 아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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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나한테 힐, 나한테 힐, 나한테 힐. 야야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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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야야, 럭스 럭스 이 럭스 이. 야야야, 깜짝이야. 씨, 어, 시끄럽네. 됐어 됐어. 뭐야, 이겼어? 어, 다행이다. 어, 안 죽었다. 아, 깜짝이야. 씨. 어, 서렌 받았다. 서렌 받았다. 찌제. <laughs> 승부 주작? <laughs> 어이, 깜짝 놀래라. 다들 서렌 안 친 거 알고 장난친 거 알죠? 나 약 올리려고. 아, 아는데, 아, 기분이 나쁘네. 싸우자. <laughs> 이기고 있는데, 내가 남을 이기고 있는데 서렌 친다고? 아, 기분 나쁘네. <laughs> 싸우자. <laughs> 야! <laughs> 기분 나쁘 싸워야지. <laughs> 들어오자마자 싸우자. 아니, 이기고 있는데 서렌 치자. 에이, 아이, 그러면 안 돼. 기분 나빠. 그럼 싸우자가 된다고. <laughs> 싸움이야? 에이, 에이. 뭐야, 그걸 또 수락을 했다고? <laughs> 에라이. 아이, 캐러멜 팝콘? 아이, 이거 뭔 힐, 힐 보자, 힐. 회복량 짠. 그렇지. 뭐야, 라칸도 힐 있구나. 시겁했다. <laughs> 우, 됐다.